오늘은 친한사이 캠핑카 Whale 560의 침상 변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역자형이 기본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는 이 테이블을 살짝 이렇게 밀으시고 여기 있는 서랍? 요거를 앞으로 쭉 당기시고 요 운전석 뒤에 있는 등받이를 하나를 빼셔서 이렇게 꼽으시면 이제 반반 모드의 기역자형 이렇게 한 가지 형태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를 다시 내려놓고 집어넣으신 다음에 테이블을 앞으로 당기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서랍을 이렇게 당기시면 이제 보시는 것 같이 디귿자형이 완성되고요. 그 다음에는 테이블을 이런 식으로 돌리신 다음에 의자를 빼시고 서랍 빼시면 반반 모드의 디귿자형 이렇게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또 테이블을 내리시고 서랍을 뽑으신 다음에 여기 판을 내리시면 저절로 등받이가 이런 식으로 내려와요. 내리시고 반반 모드 했던 테이블 의자도 이렇게 꼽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등받이를 꺼내셔서 여기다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여기 틈이 좀 있어요. 그런 거는 여기 등받이를 뽑으셔가지고 살짝 밀은 다음에 등받이를 먼저 여기 아래로 내려서 뽑으시고 요거를 딱 뽑으시면 전체 침상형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변화가 가능합니다. 그럼 감사했습니다.
오케이 구글, 지니 꺼줘.